11월 5일 현재 장시작과 동시에 하락으로 시작하여 현재는 전일 대비 6%대 하락으로 시작했습니다. 많은 주주분들이 가슴을 쓸어내리고 계시는데요. 바로 어제는 삼성 SDI가 미국의 테슬라와 에너지 저장 장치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에 어제 강세장을 가지고 33만 8천원까지 상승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가지고 오늘의 장시작을 지켜봤지만 차트창에는 싸늘해진 요즘의 날씨만큼이나 파란색의 향연이었죠. 긍정론자 마인드로 본다면 코스피는 5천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지만 중요한 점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즉 속도입니다. 지금 코스피의 상승은 사실상 반도체만으로 이뤄졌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만큼 반도체를 제외한 다른 종목들은 현재 코스피 지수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당분간은 횡보 혹은 하락장이 올 수도 있다고들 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지금은 보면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SK 등등 반도체주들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동안의 상승장으로 많은 수익을 보았기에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요즘 주식장 자체가 코스피 지수가 말도 안 되게 상승하고 있고 특히나 반도체 관련주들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저 망하지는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 사놓은 종목들이 단기간에 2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도 현재는 많은 수익을 얻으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런 효과인지 지금도 젊은 층의 주식 투자 시작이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죠. 하지만 그만큼 불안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생각 외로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정, 하락, 급작스러운 시장의 변화가 무서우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지금의 제일 좋은 방법은 상승장으로 시드를 불렸으니 앞으로의 시장이 상승할 분야, 즉 방향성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사람들의 관심이 어느 분야에 몰려있는지부터 확인해 봤는데요. 현재 네이버 페이증권의 검색 상위 목록입니다. 총 30개의 주식들 중 큰 카테고리별로 테마를 나누어 테마별 관심 종목을 분류로 나눈다면 IT와 반도체 부분이 5개 주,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가 6개, 전자 관련주가 8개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테마가 현재 상위로 올라 있는데요. 이 테마들을 조합해보면 한 가지 조합이 하나 나오는데요. 어떤 건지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전기차를 만드는데 밀접한 관계성이 있습니다. 요즘의 전기차는 움직이는 가전제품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차의 내부엔 수많은 전자제품들이 같이 있는데요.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의 반도체가 2에서 300개 정도인 반면 전기차는 1000개 이상, 여기에 자율주행 기능이 강화될수록 그 수가 2000개 이상으로 급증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자도 물론 반도체와 비슷한 류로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들이 많은데요. 전력 설비, 충전 인프라, 그리고 변압과 차단 관련 기술들이 주력이기 때문이죠. 현재도 전기차는 늘어가는 반면 충전 인프라가 너무나 부족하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기차의 핵심이죠. 내연기관 자동차들과 다르게 전기차의 연료라 할 수 있는 배터리 관련주입니다.
현재 전기차 오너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불만이 있는데요. 바로 용량 그리고 안전, 이 두 가지입니다. 뉴스에서도 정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도 있었죠? 10월 5일 수원의 한 아파트에서 벤츠의 전기차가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고, 같은 달인 10월 부산에서도 전기차가 폭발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현재 전기차 폭발이 매년 70건 내외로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전기차 폭발이 굉장히 이슈인 문제 중 하나인데요. 그리고 용량, 현재 전기차들은 아무리 보완을 했다고 해도 한여름날 무더위 속에 에어컨, 입김이 날리는 한겨울의 히터, 이런 전자장치를 가동하면 주행거리가 줄어버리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런 용량과 안전, 불편함과 안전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2차전지, 즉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해볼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조정장이 자주 와서 급변하는 경우가 많죠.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는 조정장 속에 상승세를 탄다고 안전할까요? 그러면 전자 관련주들은 어떨까요? 마찬가지죠. 너무 상승한 종목들이 대부분이고 충전 인프라를 설치한다거나 하는 일의 분야가 갑자기 엄청난 열풍을 불어와 주식시장을 뒤흔드는 일이 있을 확률은 너무나 적죠. 그래서 우리가 현재 유망 있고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 테마가 바로 2차전지, 즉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이른바 꿈의 배터리로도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는 현재 기업별로 빠르면 28년도, 늦으면 30년도 안에 개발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기업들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고체 배터리가 뭔지도 모르고 투자를 할 수는 없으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현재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리튬 이온 배터리로 인화성 유기용매가 포함된 액체 전해질이기 때문에 충격이나 과열 시 쉽게 발화하고 기화하는 안전성의 문제가 있죠. 전고체 배터리는 이 액체 전해질을 전고체, 즉 황화물, 산화물 등 인화성이 없는 고체 전해물을 사용하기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배터리 폭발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액체보다 밀도가 짙은 고체 분말을 고압으로 압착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더 높은 밀도로 용량을 키우고 사이즈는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발명을 준비 중이란 거죠. 국내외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개발에 힘을 쏟고 있고 그만큼 많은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이 유망주가 될 수밖에 없는 현 시장의 주소지인 것이죠. 그럼 이 2차전지 테마 안에서도 어떤 분류들을 봐야 할까요? 바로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황, 산화물계 같은 전해질 재료와 리튬 금속 같은 음극재의 재료, 고체와 고체, 계면 제어 기술과 같은 기술적 요소, 건습식, 전극 제조, 고압 적층 및 압착 같은 장비와 공정. 물론 세세하게 말하면 훨씬 더 많겠지만 위 세 가지 안에 전부 포함된 내용입니다. 이 중 단 한 가지라도 충족이 되지 않는다면 전고체 배터리는 만들 수가 없다는 얘기죠. 사실 재료 같은 문제는 그나마 비교적 간단한 문제인데요. 이미 있는 재료들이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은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두 가지 기술적 요소 그리고 장비와 공정, 이 문제는 조금은 다른 얘기인데요. 우선 장비와 공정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장비를 만들어내야 하고 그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 공정이 만들어져야 하는데, 현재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공정을 짓는 것보단 기존에 있는 공정들을 리뉴얼하는 방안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질들은 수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제조 공정 전체에 극도로 건조하고 공기가 차단된 드라이룸 환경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특수 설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도 시간을 들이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마지막 점, 바로 핵심 기술. 현재도 선두주자 기업들은 각각의 방법으로 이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실험하고 있는데요. 앞에 두 과정들은 이 기술이 발명되어야 존재가 필요해지는 과정들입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 되더라도 상용화가 불가능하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 바로 이 기술을 완성에 가깝게 만든 회사, 즉 주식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급하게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꾸준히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테마주들의 소식을 확인하고 뉴스를 찾아보며 꼼꼼하게 관련 서적을 찾아볼 정도로 제 미래를 걸고 있는 테마인데요. 최근에 관련 자료를 찾던 중 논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고체와 고체 계면 제어 기술 관련 논문이었죠. 현재 많은 기업들이 해결하지 못한 난제에 가까웠던 그 기술, 해답이 잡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논문과 연관되어 있고 기술 개발을 하던 한 회사가 지식재산처에 실용신안권을 포함 지식재산권을 신청한 내용이 지식재산청 산하기관에서 운영하는 키프리스에서 찾아냈습니다. 이 종목 이제 곧입니다. 지식재산권을 출원하였습니다. 전기차 혁명시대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이 기술이 완성됨과 동시에 2차전지 개발의 선두주자가 뒤바뀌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때가 되면 늦습니다. 현재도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배터리의 문제점을 알고 있고 해결 방안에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는 와중입니다. 현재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과거 100년 동안보다 과거 10년 동안의 발전이 훨씬 폭이 크다는 말이 나오는데, 그만큼 현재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에 발을 맞추지 못한다면 시장을 읽는 눈 자체가 없다는 것이고, 단순히 시장을 쫓아가는 건 주식시장에서 후발주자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AI, 바이오, 반도체 등등 많은 발전을 이뤄낸 다양한 기술들, 하지만 그런 테마들은 현재 굉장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주식, 부동산, 코인 상관없이 투자 종목에선 현재의 시장을 읽어 현재의 시장이 나아갈 방향, 즉 목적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방향과 목적지를 선점하고 있어야 우리가 원하는 주식으로의 성공, 그 목표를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현재의 이 시장이 그리고 다양한 기업들의 목표가 어디인지를, 그리고 그 안에서 오직 지금만 가능한 투자가 가능한지를 꾸준히 찾고 공부하며 투자하고 성공해냈습니다. 정부에선 밀어주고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환경을 생각하고 운전자들의 유지비를 줄여 부담을 줄여낼 친환경, 이게 저는 현재의 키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이미 너무 올랐다고요? 과거에 비교하자면 예, 맞습니다. 하지만 한 발 앞선 미래를 생각하자는 얘기인 거예요. 현재 도로를 보면 확실히 전기차 많아졌죠. 하지만 비율을 볼까요?
국내 총 등록 차량 약 2,600만 대, 그 안에 친환경차는 320만 대 정도로 약 12%입니다. 그럼 전기차는요? 약 3%, 82만 대입니다. 아직도 전기차가 실등록 비율을 보면 성장률은 어림잡아도 90% 이상 남은 겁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서도 전기차 테마주들이 중요한 거고, 가격, 안전, 불편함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전기차가 내연기관을 잡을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세 가지 문제점의 해결 방안을 발명해낸 이 회사, 이 종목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선 공개할 수가 없어요. 특히나 유튜브 내에서 이 종목 추천이라는 카테고리가 종목을 언급하는 순간 바로 경고장이 날라오고 최악의 경우 채널이 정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010-2731-9655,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꿈이라고 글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논문과 지식재산권 관련 자료까지 제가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들 모두가 큰 수익을 얻는다는 같은 꿈을 꾸고 있지만 모두가 그 꿈을 이룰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자신하기 어려운 꿈이죠. 그 어려운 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적금 모아 집을 산다? 현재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적금 대신 매월 10만원씩이라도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돈을 버는 그 꿈, 그 미래 도달할 수 있습니다.